안녕하세요. 재활의학 전문의 김민수입니다. 뇌졸중은 뇌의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발생하는 뇌혈관 질환입니다. 급성기 치료 후에도 한쪽 마비, 보행, 언어장애, 혈관성 치매 등 여러 가지 후유증을 남기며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에게 매우 큰 부담을 주는 질환입니다. 재활은 잃어버린 기능을 다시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전문적인 치료로서 뇌졸중으로 인한 장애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뇌졸중 재활치료는 운동, 작업, 언어, 인지치료 등 다양한 치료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로봇과 자기자극 치료 기법도 적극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뇌졸중으로 인한 장애는 육 개월 이내에 회복이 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재활치료는 조기에 시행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뇌졸중, 재활치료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.